여러분은 전도자입니다. 그것도 어떤 전도자냐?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일꾼이 됐다 그랬습니다. 전도자는요, 전도자 정말 잘해야 될게요. 날마다 새 힘을 얻는 겁니다. 저는 복음 깨닫고 신앙생활하고 또 전도운동하면서 제 마음에 딱 확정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는 게 천하보다 귀한 생명 살리는 거다. 나는 그 일을 하는 것이다. 전도자입니다. 어떤 사람은 전도를 부담 갖고 하겠죠. 저는 부담 안 되겠습니까? 근데 저는 부담 가지고 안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생명을 살려야 되겠다. 이 마음으로 합니다. 부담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그 부담감보다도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하는 천하보다 귀한 생명 살리는 그 일에 내가 쓰임받기를 원한다. 그 마음으로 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잊지 마세요. 내가 누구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까? 이 복음을 깨달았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걸 가장 확실하게 깨달은 인물이요, 바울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 나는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바울. 이제 이것을 헬라어로 전문용어로 코람 데오 그럽니다. 뭐뭐 앞에서, 데오스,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냐? 처음 시작은요, 남편 따라 아내 따라 부모 따라 교회 다닐 수 있고 예수 믿을 수 있고 이 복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말 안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바울은. 저는 갈라디아서 1장 1절 참 좋아합니다. 왜냐? 바울이 이것을 너무 사랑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부르신 전도자다. 에? 어디 좋냐? 여기에 일생을 올인했습니다. 일평생 사람이 상상하지도 못한 전도자의 길을 갔습니다. 사람의 방법이 아니고 그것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생각하면 참, 심지어는 오늘 에베소서 3장 7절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일꾼이 되었노라.
전도자가 제일 잘해야 될 거, 하나님의 은혜 입는 겁니다. 이 가운데 산업인도 있습니다. 산업인이 제일 잘해야 될 거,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겁니다. 보세요. 여러분이 예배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아멘이다, 저게 맞다 싶으면서 여러분 마음에 딱 담겨지죠. 그 말씀만 임한 게 아닙니다. 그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필요한 모든 은혜가 다 임합니다. 요 영적인 진리를 알아야 됩니다. 그 증인이 접니다. 저는요, 특별히 잘한 게 없어요. 그냥 말씀에 은혜 받았어요. 또 혼자 있을 때는 말씀에 깊은 은혜를 받았어요. 그 말씀 묵상했어요. 그런데 나는 제한된 공간 속에 있어서 말씀을 받았지만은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모든 응답 다 주셨어요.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들을 바랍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런 못 섭니다. 그냥 정신없습니다. 그냥 정신없이 다닙니다. 전도전략 하잖아요. 하나님이 오늘 내게 어떻게 말씀을 주실까? 나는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될까? 금요예배 하잖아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늘 하나님 앞에 서는 습관. 그러면은 큰 응답이 왔을 때도 응답에 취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묻게 됩니다. 왜냐? 습관이 그리 되기 때문에. 문제 왔을 때도, 중요한 일이 있을 때도, 새로운 시작을 할 때도, 뭔가를 선택해야 될 때도 하나님 앞에서. 대부분은요, 그리 못합니다. 직장 현장 가잖아요. 야, 내가 여기 밥 먹으러 가나? 밥 빌어 먹고 살라고 가나? 나는 선교사다. 그죠? 그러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보는 눈도 달라집니다. 나의 마음, 생각, 자세도 달라집니다. 학생들이 공부하러 갑니까? 그 공부해갖고 사람 살릴 수 있습니까? 못 살립니다. 학생들은요, 학교 현장에 선교사로 가는 겁니다. 모르거든요. 근데 그게 돼야 하나님이 하신 것을 학창시절부터 보는 거예요. 근데요, 그냥 가는 거예요. 여러분은요, 지금부터 전도자로서 좋은 습관 갖기를 바랍니다. 제일 전도자 바울이 잘한 거, 날마다 새 힘을 얻었어요. 하나님은 날마다 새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는 어제 받은 은혜 가지고 버티고 살아가는데요, 하나님은 날마다 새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사업에도 직장 생활에도 내 하는 일에도 만남에도 은혜 달라고 기도하세요.
사람을 통해서도 은혜 받아야 되겠고 응답을 통해서도 은혜 받아야 돼. 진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 이게 여러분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은혜가 지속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눕니다. 깊은 교제를 통해서 풍성한 은혜를 받습니다. 그 은혜를 누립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 여기 없다. 하나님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특권을 다 놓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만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바울이 그때가요, 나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말입니까? 사람이 알아주면 기분 좋고 안 알아주면 기분 나쁘고, 나는 그런 사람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 모든 사람은 생각해 보세요. 저 사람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목사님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여기에 모든 촉각 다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 앞에 못 섭니다. 오늘 하나님이 내게 어떤 말씀하실까? 그게 되면은요, 혼자 있을 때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그죠? 그리고요, 실제로 교제만 하는 게 아니고 그 교제를 통해서 풍성한 은혜 속에서 젖어 삽니다. 나를 살리는 것은 사람의 위로와 권면이 아니고 하나님이 위에서 주신 풍성한 은혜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요, 목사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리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은혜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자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기 위해서 시와 때를 따라 필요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쓰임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시마다 때마다 현장마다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거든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돼. 나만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쓰임받더라. 그리고 이 뜻조차도 내가 응답을 만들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도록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를 받습니다.
오늘 이후로 여러분은 전도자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실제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언약 이룰 자로 쓰십니다. 그걸 한 단어로 전도자다. 아멘입니까? 어떤 사람은 전도 그러면 경기를 일으킵니다. 너무 힘들고 고생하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누구에게나 전도 그러면 뭐 심장이 뜁니다. 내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전도자 일평생 그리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언약 이룰 자, 어떤 언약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대의 언약이 있어요. 첫 번째로요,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한 사람 부르신데 그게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리스도가 오실 땅. 어떻게 해요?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네 고향을 떠나라 한마디면 끝나거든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아브라함 보고 이사가란 말이 아니고 네가 평생 믿고 의지하는 거 내려놔라. 이제는 내가 네게 책임지겠다. 내가 네 배경이 될 것이다. 그걸요 가슴팍에 언약으로 딱 잡아진 사람이에요. 아, 그게요 시대의 언약을 이룰 자입니다. 저는요 가진 것 없고 뭐 배경 없어도요 잡아버렸습니다. 우리 장로표 집사님이 통 안 보이다가 요번 주에 캠프 때 딱 나타나셨어요. 통 안 보이다가 갑자기 나타나서 하신 말씀이, 목사님 강단에서 자꾸 가진 것에서 잘생긴 얼굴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껄쩍지근합니다. 그러더라고. 도통 안 나타나다 갑자기 나타나고 껄쩍지근합니다. 저는 껄쩍지근하다고 느낄 만큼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 하신 말씀이 내 가슴팍에 언약으로 들어왔어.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나님 이루실 것입니다. 어떻게 그래요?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때 아브라함 나이가 75세입니다. 인생 잘 마무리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 생각에는요, 인생 끝이죠. 하나님께는 시작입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내년에 111 운동합니다. 여러분 시대 되길 바랍니다. 나의 시대를 열세요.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 대단한 야망을 가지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 말은 그 사람 영적 상태도 들릴 겁니다. 언약이 본격적으로 성취될 시대를 열세요. 하나님 그리 할 겁니다. 어느 정도냐? 땅의 모든 육성이 너를 인해 복을 받을 것이라. 두 번째는 신명기 6장 4절에서 25절, 28장 1절에서 14절. 저는 이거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사도행전 9장 15절. 나의 택한 그릇이라. 어떻게 해요? 이걸 바울이 확실하게 잡아버렸어요. 대충 하면 한 게 아니고 확실히 언약을 잡았어요. 그 증거 27장 24절. 누구도 상상치도 못할 전도자의 길을 갔어요. 그것도 어떻게 해요? 죄수의 모양으로. 베스도 총독 같아 하는 말입니다. 들어보셨어요? 야, 네가 너무 많이 배워서 미쳤나 보다. 왜냐? 죄 없다 하는데 나는 죄인으로 로마 황제 앞에 서겠다. 내가 본 네 죄 없어. 아니, 나 죄인. 나 로마 황제 만나러 갈 거야. 무슨 그런 사람이 있어. 그게 미쳤지, 전도지. 총독이 뭐, 야, 네가 미쳤다. 그럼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내가 이렇게 묶은 게 왜 당신도 나처럼 미치기를 원한다. 내가 이렇게 묶인 거 외에 당신도 나처럼 미치기를 원한다. 총독. 그걸 바울이 인정해. 하나님이 그 바울의 한 고백을 인정하고 말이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아, 시대의 언약. 저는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의 시대 시를 향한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나의 계획 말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그게 뭡니까? 호남복음화, 세계복음화, 후대복음화. 호남복음화에서 1인 1지교회 운동, 한나라 운동, 한인재 운동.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절대 응답이 따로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진짜입니다. 기념비적인 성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각인전쟁할 겁니다. TCK 학교를 유치해서 RUTC를 통해서 우리는 렘넌트들을요 템플 전쟁을 할 겁니다. 템플 전쟁을 제일 잘한 게 불교입니다. 템플 스테이 해가지고요 전 세계에서 몰려옵니다. 파란 눈, 큰 코, 그런 사람들 와가지고요 다 스님 비슷하게 올릴 거예요. 완전 세계를 싸우지 않고 조용히 장악해버렸어요. 교회는 날마다 시끄러운데 RUTC 왜 했냐, 금토일시대 왜 했냐, 템플 전쟁. 그리고요 하나님은 천명 기업 주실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뭐든 빛의 경제를 가지고 우리는 후대 전쟁, 하나님의 언약 이룰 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언약 이룰 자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실제로 세계복음화하는 제자, 어떻게 말입니까? 가장 중요한 거 나를 치유하는 겁니다. 오늘 금요일부터 얘기할 겁니다. 치유 중에 치유가 감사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죠. 그래서 사람을 못 살리는 겁니다. 알겠죠? 내가 진짜 감사하면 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나를 치유하고 교회를 치유해야 돼요. 교회가 치유되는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원리스입니다. 교회를 깨는 것, 여러분의 말, 행동, 선택이 교회를 깬다? 안 하는 겁니다. 안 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심지어는 거짓말을 하죠. 거짓말하는데 사람을 살리겠어요? 거짓말하는 겁니다. 기준은 바르고 틀리고 맞고 되고 안 되고 그게 기준입니다. 사람을 살리냐 마냐, 복음이 증거되냐 마냐, 교회가 원내스 되냐 안 되냐. 복음이 기준입니다. 복음이 기준이죠. 할 말 많고 해야 될 것 같고 참는 겁니다. 왜냐? 그 사람을 죽인다. 그 사람에게 불신앙이 전달되는 상처가 되면 그래갖고 원내스 하는 거예요. 때로는 내게 챙겨야 되겠, 내 나를 챙기고 내 걸 챙겨야 되겠죠. 하나님의 사람은 전체를 보는 겁니다. 멀리 보는 겁니다. 그리고 함께 가는 겁니다. 함께 가야 멀리 갈 수 있어요. 교회. 지금부터 나도 모르게요, 실수했던 거 많을 겁니다. 이제부터 갱신하면 됩니다. 저는 항상 얘기했잖아요. 어저께까지 한 거 다 용서해 준다고. 오늘부터 안 하면 됩니다. 오늘부터 조금만 바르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요, 그 작은 믿음의 고백, 믿음의 헌신, 믿음의 수고가요, 하나님의 중요한 뜻을, 잔잔한 파도가요, 많은 바다를 다 살리고. 잊지 마세요. 내가 치유되고 교회가 세워지잖아요. 그 힘 가지고 우리는 세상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복음 가지고 세상을 치유하는데 우리는 세상을 치유할 시스템을 세우는 겁니다. 치유센터 이전에 우리 교회는 치유사역할 팀부터 세워져 가지고 치유사역이 시작돼요. 센터는 하나님이 세울 겁니다. 시스템은 사람입니다. 치유사역이 돼요. 영적 치유, 또 육신 치유, 그리고 인생 치유, 모든 삶의 치유. 나도 병들어 있고 교회도 병들어 있고 세상 더 병들어 있고 병들어 있으니 아무 힘이 없는 거예요. 교회가 영향력이 없는 거예요. 뭔가 모르게 병들어 있어요. 그래가지고요, 복음 아닌 줄 알면서도 그쪽으로 자꾸 흘러갑니다. 그쪽 선택하고 많습니다.
자, 우리 전도자들은요, 2024를 만나기 전에 여러분요, 한 달 남았거든요. 말씀 정리를 해보세요. 올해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을 주실까, 어떻게 인도하실까. 오늘 저녁에 금요예배 하잖아요. 오늘 저녁 금요예배는 우리 참소망 교회에 달력으로는 올해 마지막 주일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단에 말씀이 흥화하여 더하더라 그러는데 어떻게 성취됐나? 목사님 한참을 들여다봤어요. 이야, 많이 놀랐어요. 어느 해보다도 말씀이 흥화했고 어느 해보다도 말씀이 뻗어갔습니다. 많이 놀랐습니다. 말씀 정리해보세요. 말씀 정리하다 보면 느낄 겁니다. 아, 내가 이렇게 말씀을 실제적으로 놓치고 살고, 내가 말씀 잡아놓고 또 육신생각, 세상생각, 상처, 갈등 요속에 살았구나. 거기서 허송살다가 그러니 흑암이 안 꺾였구나. 다 보일 겁니다. 그런 연약한 중에도 하나님은 말씀 주셔서 또 나를 치유하고 세워가시고 알게 될 거예요. 놀랍습니다. 요거 하다가요, 여러분 많은 응답과 축복을 찾아 누리게 될 거예요. 해보세요. 근데 여러분 표정이 아무도 할 기세가 안 보입니다. 어서 빨리 끝내고 철야예배 해야 되는데, 하나님 전도 제자들에게 주신 귀한 말씀 그대로 일평생 전도자로, 또 전도자의 보동식으로, 전도자의 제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달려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